안녕하세요. 강원FC에 입단하게 된 이광현이라고 합니다. 저만의 장점은 패기인데 그 패기로 이제 형들과 경쟁을 해서 경기장에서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장에 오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강원FC 입단하게 된 정재용입니다. 저의 장점은 빠른 스피드, 수비 뒷공간을 침투하는 플레이입니다. 앞으로 경기장 많이 뛸 수 있도록 많은 노력하겠습니다. 강원FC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강원FC에 입단하게 된 지유수입니다. 출전 기회가 주어진다면 팀에 큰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제 20살이 된 정민우입니다. 제 장점이 빠른 스피드인데 저만의 색깔을 가지고 팀의 희생을 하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 경기장에 들어가서 저만의 색깔을 빨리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